뭐야? 아니! 마을 한복판에 갑자기 여우가. 내 할 바는 아니긴 한데. 어? 무조건 잡아야 돼? 수닥도심. 나가. 무한대로 때려. 나가. 가까이 못 오죠? 가까이 못 오죠? 히캔! 별것도 아닌데? 이런 족밥한테 처맞고 다니세요?
메이븐 사제님! 여기 피닉스의 깃털을.
주먹으로도 이기겠는데? 이런 식으로 영생을 누려왔구나. 다시 일어날 수 있죠.
교회의 문은 늘 열려 있답니다.
아, 나도 주네. 감사합니다. 15시간 남은 <laughs> 유통기한 있네? 피닉스의 깃털 유통기한 있네? 지리네. 수상한 걸 보면 알려달래. 장비 챙기시고 안되겠다 싶으면 바로 나오십시오. 제가 구해드리기 어렵습니다. 경비병이 있었나 보다. <laughs> 말투가 확 다르네. 원래 보던 거랑.
이야, 반가워. <laughs>
수리. 전체 수리. 아이고 뉴비 죽네. 아이고 뉴비한테 돈 받아가네.
어려운 일 있으면
아이고. 문 열어라. 우연히 만났다. 방정리맨. 이 사람이 진짜 닉네임 느낌 없는 거 아니?
좋아. 이제 우리가 여길 접수하자.
이게 진짜 느낌 없는 거 아니? 사람 이름이 어떻게 방정리맨? 뭐야? 나만 두고 어디가? 비명날개. <laughs> 비명날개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비명지르게 해주지 이제.
우리 편이 왔다.
좋아, 이제부터 같이 가자.
히겐 있는데? 난 히켄! 아! 이 자식, 너도 이글이글 열매 먹었냐?
우리가 해냈어. 해냈다고.
대단해. 우린 정말 최고의 팀이야. 빨리 끝나다니 최고야.
좋은 예감? 그냥 뭐 나오는지 이미 다 있잖아. 똑같잖아 이거. 뭐야, 발로 차네? 야, 나 축구인 줄 알았다. 자동 장착하기. 자동 장착하기. 지능을 다시 자동으로 장착했어. 너무 좋은데요? 지능 장착 좋았습니다. 얘 뭔데? 중간에 갑자기 껴가지고 너 뭔데? 너 이름밖에 몰라 너는.
개징그럽네. 야, 너네 먼저 가. 내가 가야겠어? 나 마법사야. 너네 먼저 가. 나 준비 운동 하고 있을 테니까 먼저 가라고. 먼저 가시라니까요. <laughs> 개 무섭게 생겼네 저거. 가자. 응, 너네나 들어가. 무언가가 공격을 방어하고 있대. 공격이 안 통한다는데? 괜히 쫄았네. 지금 안 싸우는 거였네. 괜히 쫄았네.
맡겨만 주시구려.
가자.
잘 가시오.
야, 나무 터트리자 이제. <laughs> 사람 오면 눈 뜨는구나 너. 마, 이번에 내가 앞에 앞장설게. 들어와. 조져. 우리 팀 좀 심한데요? 그냥 한 자리에서 쳐맞으면서 게임하네. 너네 RPG 게임 안 해봤구나. 잠깐, 우리 레니 곧 죽을 것 같은데? 한번 죽는 거 한번 볼까? 아, 악착같이 살아났네 레니. 오, 간다 간다. 레니 간다. 개포 맞네. 야, 안 죽는데요? 아, 진짜 방해만 되는 놈들이네. 그냥 쓸모가 없네 이거. <laughs> 위에 체력 뜨는 거지. 개웃기네.
우리가 약점일 거야. 구멍 아래로 가봐.
나더러 죽으라고? 자, 너무 고맙다. 너희들이 내 친구라 너무 고마운 것 같다 진짜. 내가 활약할 수밖에 없잖아 이거. 우리 왜 이렇게 많아졌어? 아유, 무쓸모 3이야 진짜. 다시는 얼굴 보지 말자. 나 파티 따로 구해야 될 것 같아.
어. 아.
예.
대신 좀 맞아주고 좀 그러지 좀. 에휴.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. 와! 에이스라고 또 도넛 만들어 놓은 거 봐! 이야! 이런 나쁜 녀석들 이거! 아, 정상 전쟁에 대한 기억이 또 살아났어. 아, 이런 젠장! 이 세계 와서도 정상 전쟁이 결과물을 또 만나게 되다니. <laughs> 내 이놈 아카이누. 티르코네일 전망대로 이동. 누군가 남긴 바구니. 한번 살펴볼까? 사람을 불렀으면 사람이 있어야지.
제가 찾던 물건이 던바튼에 있다고 하네요. 언젠가 또 만나요.
사람 불러놓고 지는 가고 뭐냐 이게. 가게가 노쇼하는데? 보통 손님이 노쇼하는데. 자! 이렇게 해서 오늘 마비노기 모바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었네요. 짝짝짝짝. 노래 한 곡 듣고 갈까요? 이게 8만원짜리 노래입니다. 이게 탑승한 상태에서 사용할 수 없대. 언제 왔냐? <laughs> 탈 생각 없었는데 <laughs> 언제 와서 태워주고 있었냐? 네, 잘 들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